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그랜저IG 엠비언트 라이트 시공을 할 건데 비노출로 깔끔하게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겁니다. 소요 시간이 좀 꽤 걸리는데 이게 재촉하면은 작업 완성도가 떨어져요. 내 마음에 들어야지 차를 출고를 합니다. 오늘 또 깔끔하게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쪽 도어 쪽에는 이쪽으로 ambient가 들어갈 거고, 앞쪽으로는 저기 모니터 밑으로 해서 쫙 들어가고, 이쪽으로는 요만큼만 들어가고, 뒷문짝 역시 똑같이 이쪽 부분으로 딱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앞에 풋등 두 개 들어가고, 예, RGB라서 이제 그 색상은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어요.
잘해.
엄청나게 바뀝니다. 그 블루투스로 이제 조정이 되고, 예.
네.
그리고 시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도어부터 떼고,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작업 마쳤습니다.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최대한 비노출로 깔끔하게 마무리했는데 이제 한번 구경해 보셔야죠.
자, 이제 시동을 걸면 키만 넣지만 이렇게 쫙 들어옵니다. 순정 같지 않습니까? 꺼볼까? 어떤가? 표시가 하나도 안 나죠? 거의 뭐 모르고 보면 표시 안 납니다. 이렇게 들어오고, 색상은 이제 뒤쪽에서 찍어봐. 어우. 색상은 이제 내가 좋아하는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휴대폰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블루투스로 되고, 순정 연동되는 차들은 순정 연동도 됩니다. 이렇게 앞쪽에 풋등도 같이 색깔이 변하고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상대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형 앞으로 좀 내봐요.
어?
앞으로 좀.
색상은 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상대로 다 갈 수가 있고, 밝기도 줄였다가 높였다가 줄였다가 높였다가 마음대로 다 됩니다. 되고 여기 스타일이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뭐 이렇게 지가 알아서 바뀌는 것도 있고, 이렇게 뭐 춤추면은 춤추는 대로 또 움직이는 것도 있고, 음악
네, 음악에 따라.
근데 별로가 안 쓰죠. 이렇게 마음대로 다 됩니다. 뮤직 누르면 뮤직 음악 다운받아서 저기 블루투스 연결해서 틀면 음악대로 움직이고 이렇게 됩니다.
이쁘네요.
대부분 차들이 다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조금 노출될 수도 있어요. 차마다 구조가 다 틀리기 때문에.
네.
그래도 노출이 된다 하더라도 거의 표시가 안 나요. 요 저희가 쓰는 앰비언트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예. 뭐 여자친구들이 좋아하겠죠, 이거. 어?
차가 달라 보이는데요.
깔끔한 실내 분위기 이제 변화도 되고, 이제 뭐 비 오고 이럴 때 또 상큼하게 또 색상 변화 시켜주면은 뭐 운전도 잘 됩니다.
그렇겠네요.
자, 오늘 이제 여기까지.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